네, 오늘 아침부터 작업이 시작됐고 저는 다시금 말씀드리자면 이번 작전으로 끝납니다. 뭐 나중에 호영이가 하겠다 그러면 호영이한테 탐사나 할 건 제가 조력을 줄지 몰라도 저는 이번이 마지막입니다. 지금 덤프트럭 한 대하고 공팔 장비 하나, 공육 장비 하나 작업을 하고 있고, 지금 심도가 약간의 건수가 비칩니다. 이제 이 정도 건수는 양수기로 풀 정도도 안 되고 포크레인 삽으로도 팔 수 있고, 지금 삼 미터 오십 정도 팠습니다. 그러면 이창근이가 얘기한 칠 미터에서 절반을 판 겁니다. 오늘 오후까지 절반을 팔 수 있느냐 없느냐는 여부는 이제 이번 결정에 나왔고, 저희도 밤샘 주면서 촉갈 건드면서 이 작업을 지켜보고 있습니다. 전 마지막입니다. 제 권대성 대표, 이용수 사장님, 송호영 상사가 있습니다. 송 부장님, 밑에 애들이 눈치 깠습니까?
예.
안 깠습니까?
지금 청음 결과 그 작업음이 조금 감지되고 있습니다.
아, 그렇습니까? 눈치 깠다는 얘기네.
일단은 눈치를 챘다고 봐야죠. 지금 레일을 철거하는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
아, 소음은 나중에 증폭해서 음, 좀 압축 파일로 조사를 하기고.
조사를 해야죠. 검사를 하고.
권대성 대표님, 애들 눈치 깠어요? 작업하고 있어요? 철거하는 소리가 난다고? 지금 삼 미터 오십을 팠습니다. 오늘 오후면 어느 정도 도달하고 암이 나오면 브레까지를 할 겁니다. 이상입니다.